익산 고용시장이 늙어가고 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의 고용보험 가입자 자료를 분석해보니 인구 이십오만 명에서 삼십오만 명 사이의 지방도시 가운데 익산은 오십 대 이상 비율이 가장 높았고 허리층인 삼십 세에서 사십구 세의 고용 비율은 전국 최저로 나타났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익산의 대표 기업 넥솔론입니다. 매각을 하려 하지만 투자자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익산 고용시장은 위축된 상태입니다.
제일 시급한 게 아무래도 취업이다 보니까 그런 취업 자리가 좀 더 원활하게 유통성 있게 좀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렇다면 익산 고용시장의 현 주소는 어떨까? 좋은 정치 시민넷이 근로복지공단의 고용보험 가입자 현황을 분석한 결과 지난 삼월 말 기준 오십 대 이상 비율은 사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순천과 여수, 경주 등 인구 이십오만 명에서 삼십오만 명 사이의 전국 지방도시 가운데 가장 높은 비율입니다. 익산시 고용보험 가입자 수는 오만 육천사백삼십삼 명, 순천시 사만 삼천여 명을 제외하고는 다른 지방도시에 비해 고용보험 가입자 비율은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삼십, 사십 대 일자리를 늘리기 위한 정책을 가지 않으면 인구 유출은 계속 빠져나갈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익산은 가족의 생계를 책임질 연령대가 일자리가 없어 허덕이고 있습니다. 고용시장에서 허리층으로 분류되는 삼십 세 이상 사십구 세까지의 고용 비율을 보면 익산은 사십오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위기지역인 군산 사십팔 점 육 퍼센트보다 낮고 비교 대상인 전국 열두 개 지자체에서 최하위입니다.
앞으로 익산은 기존 사업장에서 이렇게 일자리를 늘리는 것도 있겠지만 새로운 신규 수요를 창출하지 않으면 실제 인구에 대한 증가나 청년 그 고용보험 가입자 비율을 늘리기 위한 이런 부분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
익산시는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최근 정헌율 시장은 하림을 찾아 천이백 명 규모의 인력 채용 계획 등을 논의했습니다. 여기에 고용안정 선제대응 사업을 통해 일자리 사천 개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고용복지 플러스센터를 보강해서 어, 찾아가는 뭐 일자리 발굴단을 운영한다든지 우리가 그 시의 특화 사업과 연가, 연계한 일자리 사업, 뭐 구인구직 서비스를 어, 접목해서.
주력산업 침체로 새로운 일자리 공급이 사라져 늙어가고 있는 익산 고용시장. 그 어느 때보다 일자리 창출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뉴스 최정호입니다.